이제 미국의 원자력 기업이 21배가 왔잖아요. 2000%, 1억 넘으면 21억이 되는 구조인데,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넥스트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. 아까 했던 방송과 연결해서 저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한테서 계속 찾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지금 거의 100% 중에 한 30에서 40%는 저금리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. 근데 저금리를 이렇게 막무가내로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. 뭐냐면은 치열하게 그거를 연구를 하고 계시는데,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. 우리 이번에 저기 이재명 대통령, 그 대통령께서와 미팅을 했지 않습니까? 그죠? 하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? 여기서 트럼프 대통령께서. 그러니까 다 나왔습니다. 석유 나왔죠. 그 다음에 석탄 나왔죠. 석유, 천연가스, 석탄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백악관 회의에서 스스로 말씀하실 때는 이제 원자력까지 나온 거죠. 그 4개 원이 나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더 진행이 되어 있지만 석유라든지 천연가스라든지 석탄이라든지 이런 건 이제 구매를 많이 하는 거잖아요. 그렇게 알려져 있고, 그러면 뭐 미국은 그리고 알래스카에 같이 투자하고, 그러니까 미국 그 트럼프 대통령은 그게 진심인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저물가로 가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확실해 보여요, 그죠? 그리고 두 번째, 오늘 같은 경우는 아까 방송에서 이야기했지만 백악관 회의에서 60달러 밑으로 떨어질 것 같다. 그러니까 65달러 선에서 움직이던 유가가 60달러 밑으로 떨어진다는 거는 뒤에 부분에 미국의 증산도 이야기했지만 미국의 증산 50만 배럴 일산 1일 50만 배럴 더 증가된 것도 있겠지만은 일종의 제가 볼 때는 사우디라든지 이쪽에 중동 국가하고 어느 정도 교감이 있지 않았었나. 그러면은 유가가 60달러 밑으로 떨어지면요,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로 가는 거예요. 실제 뭐 휘발유 가격이 유가에 따라서 연동한 특징이 있으니까 그 마이너스로 가볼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럼 금리는 그러면 마이너스로 가야 되는 거예요. 제로 금리로 간다는 그런 소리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쓰시는 게 그 원자력 같은 경우도 보면은 국가안보 측면에서 AI 측면에서 쓰기도 하지만 굉장히 천연가스라든지 석탄이라든지 이런 데 비해서도 더 단가가 낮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저렴하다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모든 국가 에너지가, 그러니까 이 물가라는 거는 서민 물가를 말하는 거예요. 국민들 한 90% 정도를 말하는 물가를 말하는 거예요. 이게 국민 물가인데, 근데 지금 계속해서 저물가 기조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. 그럼 저금리는 따라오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냥 연준의 이사분이 있든 말든 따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.